아, 지금 시작한 거 아니죠? 형 어디세요? 안녕하십니까.
녹화 중인가요, 혹시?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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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반가워.
반가워.
너희들과 함께 친해지기 위해서 각자의 퀴즈를 준비했어.
일하면서 겪었던 일에 대한 퀴즈거든? 음. 먼저 내가 준비한 건 내가 만났던 황당했던 손님. 카타르 항공에서 인천으로 돌아오는 기내 아니었어.
너무 아름다우셔서 번호를 물어보고 약간 이성으로서 다가가서 좀 당황스럽지 않았을까.
어, 비슷했지만 아니야.
아,
그 승객은 여성분이었어. 우리에게 뭔가를 요구했어.
기내에서 온도 차이 때문에 승객들 간에
아. 그것도 되게 자주 일어나는 일인데 그것보다 좀 더 난감했어. 정답은 아프다고 하셔서 우리가 뭐 맥박도 짚고 다 했는데 괜찮으셔. 근데 계속 의사를 불러달라고 하셔서 의사를 불렀어. 의사도 진찰을 하셨는데 괜찮대. 그 승무원들끼리 회의를 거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처치는 다 하고 이후에 인천에 랜딩을 했을 때 응급차를 불러드렸지.
나는 승무원 때 이것까지 치워봤다.
어, 어린아이의 기저귀, 기저귀 안에 있는 그것?
어디서 보았을까?
변기 뚜껑, 변기 뚜껑 위에서.
어, 맞아, 맞아. 어.
오. 감사합니다.
문화 차이로 인해서 아니면 사용법을 몰랐던, 음, 그러나 언어 차이 때문에 못 물어보는 분들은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서 다양한 생각들로 황당한 일들이나 어려운 일들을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항공 Skill Up 시간에는 세 명, 세 명씩 나누어가지고 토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이제 이 주제의 취지는 어떠한 자질이 좀 요구돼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책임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발빠른 대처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열정?
열정. 네, 항공사의 승무원들은 조금 특이한 환경에서 일을 하게 되죠. 제한된 공간에서 제한된 재화로 제한된 시간 안에 업무를 마감해야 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서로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잘 활용해서 자기 듀티에 맞게 빨리 일을 정하고 그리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그래서 어, 제가 먼저 주제를 좀 가지고 와봤어요. 네, 첫 번째 주제 한번 읽어볼까요?
물에 빠진 사람 중 누구부터 먼저 구할지 순서를 정하고 그 이유를 말해보시오. 첫 번째, 쌍둥이를 임신한 임산부. 두 번째, 인류의 불치병을 치료할 신약을 개발 중이던 연구자. 세 번째, 내가 가장 존경하는 스승님. 네 번째, 수영을 하지 못하는 어린이. 다섯 번째, 평생 기다려왔던 다시는 만나지 못할 이상형.
오 분 안에 여러분들이 우선순위를 정해주시고요. 그것을 팀별로 발표해 보도록 할게요. 네, 시작해 볼까요?
나는 임산부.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임산부라고 생각을 해.
왜? 첫 번째? 일단
너 어떻게 생각해?
저도 일 번은 임산부.
음.
아무도 모르는 거지. 어. 아무도 스승님도 수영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이를 임신하셨지만
시간이 됐네요. 어느 쪽 먼저 발표하시겠어요?
저희가 먼저 하겠습니다.
저희가 선배니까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저희는 수영을 하지 못하는 어린아이로 고르게 되었는데요. 또 어린아이는 상황 판단력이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 제대로 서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도움을 먼저 가장 줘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내가 가장 존경하는 스승님을.
어, 나는 죽겠네요. <laughs> 네 번째, 어, 네.
나와 다른 사람들을 같이 구해줄 조력자를 하나 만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먼저 연구자를 구한 다음
다음은 임산부를 구할 것 같습니다.
여기 남학생 조 이야기를 듣고 조력자를 먼저 구하는 게 맞다라는 말을 듣고 우리가 다 같이 한서대학교 학생으로서 존경하는 스승님께서는 수영을, <laughs> 수영을 하실 줄 알고 저와 함께 조력자가 되어 구할 것 같아 저는 일 번으로 스승님을 구하겠습니다.
한서대에 들어오셔야 되세요. 네, 혹시 다른 의견 있으세요?
저는 하나만 좀 다른데 그 이번에 인류의 불치병을 치료할 신약을 개발 중이던 연구자가 있었잖아요.
네.
개발에 성공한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연구자를 맨 마지막에 구하겠습니다.
여러분 토론을 하면서 너무 토론의 결과에 집중하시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어, 제가 여, 여러분한테 준 미션 중에 하나는 오 분이라는 시간을 드렸죠. 그런데 제가 본 모습에서 양쪽 팀 다 어떤 분도 오 분의 시간을 체크하시는 팀이 없었어요.
여러분들 하는 사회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정해진 시간 안에 일을 완수하셔야지 되는 책임감이 필요하죠. 역할 분담을 하지 않고 일을 시작하신 것 같아요. 앞으로 어, 먼저 듀티를 정하시고 일을 시작하시는 것이 일의 효율성에 있어서 그리고 원활한 소통에 있어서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일을 할 때 우리가 무엇을 고려해야 되는지에 대한 규칙을 스스로 정하고 그 규칙을 암묵적으로 지켜나가는 모습 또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한 번 더 하면 잘할 수 있어요?
네.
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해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다섯 개의 사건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상황을 우선순위를 정해주세요.
일 번 아이가 울고 있다. 이 번 누군가 초인종을 누르며 문을 두드린다. 삼 번 가스레인지가 찌개가 넘치며 타는 냄새가 난다. 사 번 전화벨이 울린다. 오 번 화장실 욕조에서 물이 콸콸 넘치고 있다.
네, 시간은 동일하게 오 분입니다.
제가 시간을 체크하겠습니다.
어, 네.
네 시 오십 분, 오십 분이니까 오십오 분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불이 이렇게
삼 분 남았어요.
꺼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 번, 사 번 이렇게 채민 씨는 가신다고 말씀이시죠?
첫 번째는 하나씩 하도록 하고 네, 시간
네, 이제 일 분
일 분 남았으니까
삼, 일, 이,
아이
삼 번은 제일 먼저
자, 이번에는 어느 팀부터 발표하시겠어요?
저희 후배들이
패기 있게 먼저
패기 있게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는데?
패기 있게 먼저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네.
발표해 주세요.
첫 번째로 가스레인지에 찌개가 넘치며 타는 냄새가 난다. 이 부분을 가장 먼저 해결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집에 아기가 있는 상황이고 전화벨이 울리고 하고 있지만 가장 먼저 챙겨야 하는 것은 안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가스불을 끌 것 같습니다.
아기가 울고 있다는 것은 어, 무슨 문제가 생겼거나 아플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기를 두 번째로 선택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 찾아갈 것 같습니다.
저희는 먼저 똑같이 화재 염려가 있어서 불을 먼저 끄고 마지막에 이제 문을 두드리는 사람으로 했는데 아는 사람이면 전화로 이제 알려주지 않았을까 해서 마지막으로 뒀습니다.
되게 좋아졌어요. 어, 여러분 이렇게 빨리 좋아지는 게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어, 일단 뭐가 좋아졌냐면요. 뭐 이유를 떠나서 기준을 제시하고 일을 처리하는 것, 명확한 기준을 갖고 계시는 것이 굉장히 좋았고요. 자, 또 하나 좋았던 건 중간에 시간 체크를 양쪽 팀 다 굉장히 잘하셨어요. 너무 잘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좀 달라진 걸 느끼나요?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토론 사이에서?
이 속에서 서비스인으로서 갖춰야 될 이제 자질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신 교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음.
저는 사 년간 박혜은 교수님의 수업을 들으면서 이렇게 토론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아이디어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꽤 많이 가졌었습니다.
음.
그때도 항상 경청과 공감 그리고 업무를 분담하는 과정에서 가져야 할 본인의 듀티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하다 보니까 어, 내가 또 놓치는 부분이 있었구나 다시 되짚어 볼 수 있는 시간도 있었고 늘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하고 어느 곳에 가서든지 꼭 지켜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어렵게 다가오진 않았고 정답이 없는 문제다 보니까 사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했고 이렇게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셔서 한 번 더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게 너무 공감이 가는 게 실제로 그렇게 한정된 진짜 공간이기 때문에 일을 함에 있어서도 다양한 사람들끼리 의견을 조율하고 다양한 상황에 맞춰서 의논을 하고 결과를 도출하는 과정이 진짜 많거든요. 만약에 모든 승무원들이 이와 같은 수업을 거쳤다면 어떠한 트러블 없이 <laughs> 문제가 다 해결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음.
실제로 사회에 나가서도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거든요. 머릿속으로 기억하는 것과 내가 경험해서 실천하는 건 또 다르니까 이 수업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모두를 합친 사람보다 똑똑한 일 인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뭔가의 일을 정해진 공간 안에서 해야 될 때 우리가 모두 아이디어를 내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조금의 역량을 더했을 때 우리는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게 이 수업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였어요. 늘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항공관광학과 모두가 만났을 때 가장 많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더 동기를 사랑하시고 선후배를 사랑하고 저희도 여러분을 사랑하는 항공관광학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네.